자, 규칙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10월 25일 패치 기준에 지금 데마시아에 아주 심각한 버그가 있습니다. 데마시아 시너지 사용은 어떤 조합에서든 금지입니다. 데마시아 시너지를 키는 순간 실격입니다. 만약에 선생님 제가 도전자 조합하고 있는데 이 조합에 무조건 자르반 써야 되는데요. 자르반 안 쓰는 조합으로 쓰세요. 빌드업에서도 선생님 상점에 케일이랑 뽀삐랑 갈리오밖에 안 나오는데요. 이러면은 그냥 나가세요. 아시겠죠? 자, 저를 이긴 사람 중에서 1등한테 치킨을 계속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니주니가 1등 하면요, 여기 이제 참가한 7명의 용사가 이제 저한테 절을 하게 될 겁니다. 예. 그게 참가 조건이었어요. 시작! 1등이 뭐야. 숨망도 못하게 생겼어, 지금.
그냥 데마시아 올리고 나갈까요?
<laughs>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실수로라도 데마시아가 올라간 판에는 항복을 눌러. 어? 잠깐만. 아, 이러면 나가죠? 아, 씨발! 아, 이러면 누가 1등한지 모르죠. 아니, 어? 미안합니다. 아, 나가지는 줄은 생각을 못했네. 저보다 먼저 아웃되시는 분은 두니주니님께 정수리를 조아립니다. 이걸로 갈게요. 이걸로. 저보다 만약에 먼저 죽으시는 분들은 저한테 정수리를 좀 조아려 주시게. 저도 먼저 죽으면은 저도 동일하게 룰 적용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꼴등 하잖아요? 저는 그럼 8배로 할게요. 슈퍼 공룡 머신님께 정수리를 조아립니다. 유치원 텐텐 도둑님께 정수리를 조아립니다. 처녀 만화님께 정수리를 조아립니다. 뭐 얼랭분이 티어가 어딜지 모르겠지만 이제 실골풀 없는 큐니까 이번 판에 좀 진심 모드로 가겠습니다. 더 이상 치킨 그만 뿌리고 이번 판에는 한번 1등으로 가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운동. 약간 뭘까? 소스 상징이 있네? 사수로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녹서스 조합 있으니까 준비운동 사수 한번 오랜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피가 9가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 10가임 이러시는데 패치 노트에는 못 봤는데 뭐 약간 그게 패치가 됐나봐요. 체력이 더 달던데 아니면 버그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아, 원래 이거 진짜 퀸각 날카로운데 이게 데마시아 금지시켜놔가지고 이거 버그 때문에 사수할게요. 그냥 방법이 그거밖에 없다. 징크스가 좀 잘 나오면 이거 로보팔이라 징크스 삼성조합도 노릴 수 있는데 징크스가 너무 안 나온다, 그죠?
Hello.
챌린저의 위엄을 보여줄게! 그렇지! 아이고. 아니, 이게 제이스 한 장만 좀 찾아보고 싶었는데 이게 안 나오네? 대마를 썼다고 누구야? 어! 어? 안 빼? 마지막 기회야! 그렇지, 빼야지. 모르셨구나. 데마시아 쓰면 안 됩니다. 데마시아 버그 있어가지고요. 몰랐으니까 한번 봐주자. 이제부터 쓰지 마세요. 데마시아는 이제 전면 금지시켜놨습니다.
멘타라 뭐하냐? 아 빨리. 아니 개새, 아니 대가리도 안 조아리고 나, 아니 기본적인 약속조차 안 지키면 안 되지. 빨리 조아려. 아 빨리 조아려. 연대 책임 물어버리기 전에. 주지마? 아니 조아려. 줄게. 조아려 빨리. 아니 두 명이나 런 때렸어 이 씨발놈들이. 이거 나한테 지면 조아리기로 했잖아. 나는 아까 다 조아렸는데. 두니주니님한테 정수리를 조아립니다. 8등 박습니다. 두니주니님한테 정수리를 조아립니다. 아 진작 조아렸어야지. 이게 옳게 된 게임이다. 아 진작 그래야죠. 후한 에미 두니주니님한테 정수리를 조아립니다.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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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냐 오냐 응. 건우야 뭐해 안 조아리고. 미리 한번 조아려봐. 갈고리 치는 거 봐라. 너는 그냥 조아립니다로 안 되겠다. 뒤에 점점 붙이세요. 알았어요? 군욱수아스는 좀 무서운데. 근데 아펠이 삼성이야. 건우님! 얼른 조아려 보세요. <laughs> 정수 기는 새끼야. 정수리 다시 치세요. 안 넘어가 그런 걸로. 정수 기는 새끼가 이거. 다시 뒤에 점점점에서 낚일 뻔했네 슈발. 아니 왜 이렇게 잘해요 같은 말로 못 넘어가요. 빨리 정수리 한번 제대로 조아려 보세요. 정수리고 뭐고 다 조아릴게요. 인정. 인정 인정. 조아려야지. 아니 잠깐만, 새하얀 하늘님 미리 기회 드릴게요. 지금 조아리면 점점은 빼드릴게.
완벽한 배치를 통해서 자르반 궁극기까지 빼주면서 완벽하게 우승을 가져가는 어어어어어 어어? 네, 예, 모델부터 자르면 변수가 없죠. 완벽하게 우승을 가져가는 전이였습니다. 두니주니님에게 정수리를 조아립니다. 아, 인정합니다. 예, 앞으로도 쭉 조아리세요. 예, 감사합니다. 선원의 낙원님께 정수리를 보입니다. 아니 그럴까? 오목 시참 할까? 오목 시참? 아, 롤체는 솔직히 운빨이잖아. 근데 오목은 실력 게임이란 말이야. 아, 나 오목 잘해. 고개를 조아립니다. 제가 졌습니다. 일단 1대0. 아직 근데 안 끝났어요. 한 번만 더 붙어주세요.